여름철 자외선 때문에 피부 걱정 많이 하셨죠? 특히 외출할 때마다 자외선 차단제를 챙기고 바르면 끈적여서 불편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매일 사용하는 제품인데도 번거로워서 게을러지기 쉽고 이렇게 되면 피부 상태가 점점 나빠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제품이 바로 달바 에어핏 프레쉬 선스틱입니다. 이 제품은 SPF 50 플러스 PA++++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이 가능하면서도 가벼운 제형으로 바르고 나서도 끈적임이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침에 바른 후에도 필요할 때 부담없이 덧바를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수분감도 충분하고 피부에 자연스러운 촉촉함을 더해줘서 사용 후 바로 화장할 수 있는 장점도 있죠. 특히 지성 피부를 가진 분들께는 더욱 추천할 만합니다. 현재 이 제품은 479개의 리뷰를 보유하고 있으며 평균 별점도 5점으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사용한 분들이 진짜 가볍고 좋아요, 재구매 의사 100%라는 후기를 남겼다는 것도 믿을 수 있는 증거입니다. 모두가 칭찬하는 제품이라는 점에서 신뢰가 가죠. 여름날 자외선 차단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가요? 달바 에어핏 프레쉬 선스틱으로 고민을 덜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